남성의 전립선비대증, 수술 없이 관리할 수 있을까? 전립선비대증 수술 후 성기능 장애는 없을까? 50대 이상 남성들의 고민거리인 전립선비대증 수술에 관한 모든 것을 파헤쳐 봅니다. 중년 남성의 불청객, 전립선비대증이란 무엇인가? 40대 후반에서 50대에 접어들면 남성의 몸에서 다양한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중 가장 흔하면서도 민감한 문제가 바로 전립선비대증입니다. 전립선은 방광 바로 아래에 위치한 작은 샘으로 요도를 감싸고 있습니다. 이 전립선이 나이가 들면서 점차 커지게 되면 요도를 압박하여 배뇨에 어려움을 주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전립선비대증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다음과 같은 증상을 겪으며 병원을 찾습니다. 소변 줄기가 약해지거나, 잔뇨감이 남게 되거나, 밤에 자주 일어나 소변을 보는 야뇨증이 있거나, 소변이 갑작스럽고 급하게 마려운 요의 현상이 있거나, 화장실에 도착하기도 전에 실수를 하는 경우, 이러한 증상들은 삶의 질을 급격히 떨어뜨리며 사회적 활동에도 많은 영향을 줍니다. 왜 이러한 현상이 생길까요? 전립선비대증이 원인입니다. 전립선이 커지는 정확한 원인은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가장 큰 요인은 호르몬 변화, 특히 테스토스테론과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의 균형 변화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음과 같은 요인들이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노화 현상 때문입니다. 50세 이상 남성의 절반, 80세 이상 남성의 90% 이상이 경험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가족력 때문입니다. 아버지나 형제 중에 전립선비대증 환자가 있다면 위험이 증가합니다. 비만 때문입니다. 특히 복부 비만은 전립선 크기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운동 부족 때문입니다. 당뇨병이나 심혈관 질환 등 만성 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전립선비대증 가능성이 훨씬 커집니다. 그러면 전립선비대증은 꼭 수술이 필요할까요? 치료의 단계별 접근 방법입니다. 전립선비대증의 치료는 반드시 수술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증상의 심각도와 삶의 질에 미치는 영향에 따라 단계적으로 접근합니다. 1단계는 경과 관찰입니다. 초기 경증 환자라면 약물 없이 생활습관 교정을 통해 관리할 수 있습니다. 2단계는 약물 치료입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치료법입니다. 대표적인 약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알파 차단제는 전립선과 방광경부의 근육을 이완시켜 소변 흐름을 개선합니다. 예를 들면 탐스로신 같은 약물이 있습니다. 5알파 환원효소 억제제는 전립선 크기를 줄여주는 효과를 냅니다. 예를 들면 피나스테리드 같은 약물이 있습니다. PDE5 억제제는 발기부전 치료제이지만 전립선 비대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약물 치료는 비교적 안전하고 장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효과가 느리게 나타나고 약을 중단하면 증상이 재발할 수 있습니다. 3단계는 수술 치료입니다. 심한 증상이 지속되거나 반복적인 요로 감염, 소변이 전혀 나오지 않는 요폐 등의 합병증이 동반되면 수술을 고려합니다. 대표적인 수술은 경요도 전립선절제술입니다. 그러면 수술 없이 관리할 수는 없을까? 생활습관이 관건입니다. 대부분의 전립선비대증 환자들은 수술 없이도 증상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생활습관 개선은 약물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소변 참지 않기입니다. 참을수록 방광과 전립선에 부담을 줍니다. 신호가 오면 바로 화장실 가는 습관을 들이세요. 수분 섭취 조절입니다. 하루 총 수분 섭취는 유지하되 저녁 7시 이후에는 물 섭취 줄이기가 좋습니다. 밤에 자주 깨는 야뇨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카페인, 알코올 피하기입니다. 커피, 녹차, 술은 방광을 자극해 배뇨를 더 자주 하게 만듭니다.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걷기, 수영, 요가 등 중간 강도의 유산소 운동은 복부 비만을 줄이고 전립선에 좋은 혈류를 유도합니다. 체중 관리입니다. 복부 비만은 전립선에 악영향을 주기 때문에 허리둘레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립선 건강에 좋은 음식, 피해야 할 음식입니다. 도움되는 음식은 토마토입니다. 라이코펜 성분이 전립선 세포 보호에 탁월합니다. 두부 콩류입니다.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호르몬 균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녹색 채소입니다. 항산화 작용에 좋습니다. 호박씨입니다. 아연과 필수 지방산이 풍부해 전립선 건강에 유익합니다. 피해야 할 음식입니다. 지나치게 기름진 육류는 피해야 합니다. 가공식품, 패스트푸드, 과도한 설탕 섭취는 꼭 피해야 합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진행성 질환입니다. 따라서 수술이 아닌 꾸준함이 해답입니다. 하지만 증상이 느리게 악화되기 때문에 많은 남성들이 초기에 방치하기 쉽습니다. 중요한 것은 조기 발견과 지속적인 관리입니다. 아직은 괜찮다는 생각보다는 일상 속 불편함을 느끼는 순간이 바로 관리의 시작입니다. 수술 없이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만 본인의 생활 습관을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약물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현명한 전략입니다. 전립선 비대증 수술 후 성기능 장애 사실일까요? 전립선 비대증 수술 후 성기능 장애 문제는 많은 남성들이 가장 우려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수술 이후 일부 남성에게 성기능 변화가 나타날 수 있지만 반드시 모두에게 생기는 것은 아니며 수술 방법에 따라 차이가 큽니다. 수술 후 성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유는 전립선은 정액 생성 및 사정 기능과 연관된 기관이며 방광 아래 요도를 둘러싸고 있는 구조입니다. 이 때문에 수술 시 신경이나 근육에 영향이 갈 수 있습니다. 주요 수술 방식과 성기능 관련 부작용입니다. 경요도 전립선절제술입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수술로서 일부 환자에서 역행성 사정이 나타날 수 있으나 발기에는 보통 영향이 거의 없습니다. 홀랩 수술 방법입니다. 전립선 조직을 깔끔하게 제거하는 수술로서 역시 역행성 사정 가능성이 있으나 발기 기능은 대부분 보존됩니다. 레이저 수술법입니다. 이 수술법은 출혈이 적고 회복이 빠르며 사정 변화 가능성은 있으나 전반적으로 안전한 편입니다. 개복 수술법입니다. 이 수술법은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주로 하며 신경 손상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크고 성기능 저하 가능성도 있습니다. 전립선비대증 수술 후 자주 발생하는 성기능 변화입니다. 역행성 사정입니다. 사정 시 정액이 음경 밖으로 나오지 않고 방광으로 들어가는 현상입니다. 성욕, 쾌감은 유지되지만 사정감이 줄거나 사정이 없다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불임 가능성이 있으며 임신에는 영향을 주게 됩니다. 발기력 저하 현상입니다. 대부분은 심리적 영향이 크며 실제로 발기신경을 건드리는 경우는 드뭅니다. 수술 전 이미 있었던 혈관 문제, 고혈압, 당뇨 등 기저질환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성욕 감소 또는 성감 저하입니다. 통증, 불안, 회복 기간 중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일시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성기능을 지키기 위한 수술 전 후 관리 팁입니다. 수술 전은 현재 성기능 상태를 정확히 의사에게 알려야 합니다. 당뇨, 고혈압 등 혈관 질환을 먼저 관리해야 합니다. 심리적 불안감을 줄이기 위해 전문의 상담을 권장합니다. 수술 후는 회복 초기엔 무리한 성생활을 삼가야 합니다. 약 4주에서 6주 휴식이 필요합니다. 발기력 저하 시 PDE5 억제제, 예를 들면 비아그라 계열 사용 가능합니다. 물론 의사 처방은 필요합니다. 성상담 또는 남성 클리닉과 협력 치료 병행 가능합니다. 결론입니다. 전립선비대증 수술 후 꼭 성기능이 나빠지는 건 아닙니다. 전립선비대증 수술은 대부분 비뇨기 기능을 개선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목적으로 진행됩니다. 발기 기능은 보존되는 경우가 많으며 역행성 사정은 흔하지만 건강에 치명적이진 않습니다. 수술을 미루다 요폐나 방광 손상 등의 합병증이 생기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문제입니다.
우리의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우리를 건강하게 하며 우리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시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건강찾기 운동 굿뉴스 GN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